네, 12월 26일 멤버십 라이브 파트 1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43,000달러 위에서 일단은 20일 이동평균 위에서 놀아줘야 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걸 우리가 짚어봤었잖아요. 그런데 오늘 예상치 못했던 이 마운트곡스 채권 상환 이슈가 불거지면서 이게 지금 엔화로 상환이 이루어졌다라는 이야기들, 제보들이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더해지면서 이 비트코인 하방 압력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사실 마운트곡스의 채권 상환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당사자들에게 통보가 간 게 11월 21일인가 그래요. 그래서 그때 이미 이메일을 통해서 통보는 됐었는데 정확한 시점이 나오지가 않았었죠. 그래서 오늘 상환을 받은 사람, 돈을 받은 사람들도 오늘 들어올지 몰랐던 거고, 오히려 일부 사람들은 보니까 이 피싱 당한 걸로 좀 오해도 하고, 그런데 페이팔 계정을 확인해 봤더니 진짜로 돈이 들어와 있더라, 이런 얘기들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받은 사람들조차도 오늘 받을지 몰랐고, 그렇게 마운트곡스 채권 상환, 그러니까 마운트곡스가 가지고 있던 비트코인을 매도해서 이제 빚을 갚은 거잖아요. 그 해킹당했었던 그 물량들을. 그래서 물론 이제 시간이 오래 지나다 보니까 당시의 비트코인 가격 대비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올라 있는 상태여서 돈을 받은 사람들은 나름 어쨌든 큰 액수를 상환을 받게 됐지만, 마운트곡스가 가지고 있는 물량들이 이제 시장에 흘러나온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추가적인 하방 압력이 발생할 가능성은 자리하고 있다. 이렇게 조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마운트곡스 거래소가 보유하고 있는, 그러니까 재산 신탁자의 이름으로 보유가 돼 있는 비트코인이 20만 개 정도인데 이게 한꺼번에 던지지 못하죠. 이 시장의 가격 하방 압력의 직접적인 요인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제 추가적인 매도를 통해서 현금화 시켜서 이제 채무 상환을 하는 그런 절차가 이어질 텐데, 그렇기 때문에 돈을 받아야 될 사람들한테도 언제 상환을 하겠다라는 일정에 대해서 통보가 되지 않았던 것, 이런 상황들이 연계가 돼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시작은 됐다. 시작은 됐고, 다행히도 이게 예고된 이벤트였고 어쨌든 한 번은 털고 지나가야 되는 이슈였잖아요. 그거는 맞고, 다만 그 시기가 이제 오늘이 될 거라고는 아무도 몰랐었던 거고, 돈을 받은 사람들조차도 몰랐다라는 거니까. 그런데 어쨌든 털고 가는 이슈, 털고 가야 되는 이슈라는 게 시장 전반적인 인식으로 깔려 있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43,000달러를 반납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42,000달러 중반 위에서 지지받으려는 힘이 나타나는 것은 이게 어느 정도 예고됐던 이벤트였기 때문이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기술적인 패턴에서는 분석들이 괜찮아요. 긍정적인 부분들이 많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일간 차트인데 일간 차트를 기준으로 비트코인이 박스권 안에서, 이 박스권 안에서만 유지를 해준다라면 상단 저항 뚫고 48,000달러를 향해서 나아갈 것이다. 알레한드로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박스권을 유지한다라는 거, 다시 말해서 이 4만 달러 위에서만 좀 자리를 해주면 문제없다. 지금 43,000달러를 반납하고 42,000달러대 중반에 지금 자리하고는 있지만 괜찮다라는 거죠. 지금 상황에서는 그렇게 박스권이 이어지고 있는 그 힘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조금 빠졌다가 다시 반등해주고 그렇게 48,000달러에서 49,000달러까지 나아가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TA 트레이더 앨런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얘기하고 있어요. 똑같은 얘기인데 지금 이 박스권 요거 확대한 거거든요. 요거 확대한 거 지금 일간 차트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이 박스권 안에서 지금 역 헤드앤숄더 패턴이 지금 거의 끝자락으로 완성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완성이 돼서 돌파 지지를 해준다라면 그리고 나서 49,000달러까지 나아갈 수 있을 거라는 얘기, 뭐 거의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바라볼 수가 있죠. 닥터 프라핏이 얘기를 한 것은 일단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명확하게 알아야 될 것들은 한 세 가지 정도야. 첫 번째로는 20일 이동평균에 대한 명확한 지지, 이게 43,000달러 부근이거든요. 일단 오늘 빠졌죠. 이 44,300달러 부근의 명확한 저항. 그런데 이 저항선과 20일 이동평균이 지금 삼각 패턴을 만들고 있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오늘 이게 마운트곡스 이슈로 인해서 지금 빠졌습니다. 이 밑으로 빠졌는데 여기서 이제 43,000달러 위로 다시 말아 올려주면 그때부터는 다시 삼각 패턴, 상승 삼각 패턴의 지지라인 위에서 자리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저항을 돌파하는 상황, 그러니까 44,300달러를 뚫고 48,000달러까지 나아가는 상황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사람도 딱 얘기를 하죠. 20일 이동평균 위에서 유지될 경우에는 상승 방향성을 이야기할 수 있는 거고 이 밑으로 빠질 경우에는 추가 후퇴가 가능하다. 지금 현재는 빠져 있지만 뭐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게 긴 시간이 걸리지 않은 상황에서 다시 올라가 줄 것 같긴 한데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한번 지지 테스트를 벌이고 48,000달러를 향한 랠리. 이 양반도 계속해서 48,000달러가 이번 지금 단계에서는 다음 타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왔던 사람이라서 조금 더 지켜보면은 삼각 패턴을 완성을 얼마나 잘할 수 있는가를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톰베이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불안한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죠. 비트코인이 48,000달러까지는 가긴 갈 것 같아.
가긴 갈 것 같은데 1월 중순에 35,000달러에서 36,000달러 지지라인까지 다시 폭락을 할 거야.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되더라도 이렇게 가격이 빠질 가능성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기술적으로 보면은 뭐 그럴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이 부분, 그러니까 48,000달러에서 49,000달러 저항이 또 워낙 견고하기 때문에 여기를 단방에 돌파하긴 어려울 것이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물론 비트코인 현물 ETF 이슈가 워낙 강력한 이슈여서 강력한 재료이기 때문에 과연 이게 이렇게 될까? 조금 더 치고 올라가는 힘이 더 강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이게 또 봐야죠. 봐야 되고 이 마켓 메이커들이 어떤 판단을 하느냐도 또 중요할 것이고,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긍정적인 부분과 이렇게 우려 섞인 전망들도 함께 자리하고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디지털 자산 상품에 투자된 돈, 그러니까 돈이 들어온 게 더 많았죠. 1억 300만 달러의 순유입이 있었습니다. 이 11주 연속 증가세 보이다가 2주 전에 이제 하락 반전을 했고, 그런데 다시 일주일 만에 순유입으로 전환이 된 겁니다. 그만큼 시장의 정서가 긍정적인 방향성으로 다시금 조정이 됐다. 이렇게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고, 이런 어떤 방향성 세팅에 있어서 가장 직접적인 재료로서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는 뭐 더 말할 것도 없죠. 비트코인 현물 ETF 이슈입니다. 일단 12월 29일까지 SEC가 데드라인을 정해버렸어요. 이 신청서 수정 데드라인, 그러니까 수정할 게 있으면 12월 29일까지 다 수정 마무리를 해라. 그리고 나서 우리는 심사를 하겠다. 요 얘기를 한 거고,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이제 1월 10일 전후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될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그 어느 때보다 지금 고조돼 있는 상황입니다. 뭐 1월 5일에 장마감 직후에 이제 승인 발표가 나올 거라는 얘기, 7, 8일 정도에 나올 거란 얘기, 뭐 이렇게 지금 말들이 조금 더 빨라질 수 있다는 말들도 나오고 있는데, 이건 사실 봐야죠. SEC가 좀 어떻게 선택을 하느냐를 봐야 되는 건데, 사실 비트코인 선물 ETF가 처음으로 승인됐을 때 그냥 부지불식간에 툭 하고 나와버렸잖아요. 아마 그때처럼 비슷하게 나와주지 않을까 생각이 되긴 하는데, 아무튼 지금 큰 틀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꽤나 기대감이 지금 퍼져 있는 상황이고, 여기 지금 노란색 blank로 비어져 있잖아요. AP Agreements. 이게 이제 AP가 비트코인 현물 ETF, ETF 상품을 대행 판매하는 그런 기관들을 의미하는데, 구체적으로는 뭐 골드만삭스, JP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이 세 곳이 미국 전체 ETF 상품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대요. 그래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돼서 출시가 돼서 대행 판매를 하게 되면 결국에는 뭐 골드만삭스나 JP모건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까지 이렇게 세 곳이서 비트코인 현물 ETF 전체 유통량의 절반 정도를 여기서 처리하지 않겠느냐, 뭐 이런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죠. 에릭 발추나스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일부 자산 운용사들의 경우에는 이미 AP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알고 있다. 그런데 이게 지금 서류로 아직 확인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blank로 남겨져 있고 이게 서류로 확인이 되면 blank를 채워 넣겠다라고 여기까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과연 누가 이제 판매 대행사 역할을 하게 될지 요것도 관심사인데 가장 빡센 세 곳이 골드만삭스와 JP모건 그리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다. 요 정도 틀 정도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참 재밌죠. 블랙록이 이번에 이제 수정안을 업데이트하면서 1월 3일에 시드 자금을 투입하겠다라는 계획까지 지금 밝힌 거예요. 그래서 1월 3일에 이 1,000만 달러 규모의 시드 자금을 투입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 그런데 이제 에릭 발추나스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블랙록이 날짜를 직접적으로 명시한 것이 또 주목할 만하고 10월 초만 하더라도 이게 10만 달러, 이게 100만 달러인가 10만 달러인가 그랬거든요. 액수가 되게 낮았어요. 그런데 지금 이게 1,000만 달러, 1,000만 달러 규모로 시드 자금을 더 키워서 넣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laughs> 블랙록이 정말 작정하고 작정하고 달려들고 있고 기존에 생각을 했던 것보다 더 크게 판을 키우려고 하고 있다라는 그 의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엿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윌리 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골드 마켓, 금 마켓과 어떤 디지털 골드, 비트코인 마켓의 어떤 시장 확장성을 비교를 하고 있는 건데, 비트코인 시장이 골드 마켓 시장 가치에 도달하게 될 경우에는 비트코인 가격이 71만 달러에 도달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사실 근데 너무 전폭적이죠. 지금 비트코인이 골드 마켓 시장 가치를 차지한다라는 게 이게 시총으로 따지면은 거의 넘버원인데 이게 <laughs> 지금 자산시장 넘버원이 된다라는 거라서 이렇게 되면 좋겠는데 시간이 좀 이제 걸리겠죠. 시간이 좀 걸릴 거고. 그런데 만약 전체 자산의 5%가 비트코인에 투자가 된다라면 110만 달러 비트코인 개당 전체 자산의 절반 정도가 이제 비트코인으로 차지가 된다라면 1150만 달러, 그러니까 최소 71만 달러에서 최대 1150만 달러까지 비트코인 가격이 결국에는 도달하게 될 것이다. 이런 전폭적인 얘기를 지금 윌리 우가 하고 있는 겁니다. 이 팀 드레이퍼 같은 경우에는 유명한 벤처 capitalist이면서 동시에 비트코인 maxi 가운데 한 명으로 꼽히는 인물이잖아요. 비트코인을 제2의 마이크로소프트가 될 것이다, 이렇게 비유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 종합 플랫폼이 될 것이고 그 플랫폼의 기능성이 거의 모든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그런 파급력을 갖게 될 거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정도 상황이 되면 비트코인에 대한 가격 상승 당연한 거고 당장 내년까지 25만 달러까지 상승할 거야. 근데 그리고 나서도 꾸준히 가격은 오를 것이야. 이렇게 약간 여론전 가격 뻥튀기의 의도를 가진 멘트를 제시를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당연히 좋죠. 비트코인이 25만 달러가 되면 이더리움은 어떻게 될까? 이럴 때 솔라나나 XRP는 또 어떻게 될까? 이런 이제 계산을 우리는 하게 되는 거니까 이런 시장 상황이 펼쳐지는 어떤 그런 긍정적인 전반적인 관점에서 긍정적인 정서를 내년에는 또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가능성이 또 높다라는 거 우리 잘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팀 드레이퍼의 어떤 25만 달러 괜히 조금 더 이렇게 귀가 솔깃해지는 그런 내용이 아닐까 싶기도 하고, 사실 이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출시가 된다라는 것은 그동안 비트코인의 가격 변동성이 우려가 돼서 비트코인에 대한 직접 투자를 단행하지 못했던 기관들의 자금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특히나 이제 퇴직연금 자금이 401k 자금이 비트코인 현물 ETF를 통해서 유입될 가능성, 이거에 대해서 CNBC가 이번에 얘기를 한 겁니다. 더 많은 기업들의 401k가 비트코인을 포함하는 것을 결정할 가능성이 있다. 사실 피델리티 같은 경우에는 이미 2022년 가을, 작년 가을에 비트코인 펀드 옵션을 추가를 했고, 이때 이제 가장 먼저 두 손 두 발 탁 다 그냥 들고 나가선 기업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였죠. 그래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된다는 것은 이 월가의 제도권 안으로 이제 상품으로서 들어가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401k 자금이 들어올 가능성 충분하고 당연한 넥스트 스텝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존 리드 스타크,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 SEC의 인터넷 집행국장을 했던 사람인데 이런 얘기를 합니다. 현재 보도된 SEC와 신청 기관들, 그러니까 비트코인 현물 ETF 신청 기관들의 회의 내용 등이 사실이라면 현물 ETF 승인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인다. 현물 ETF는 가장 중앙화된 암호화폐 상품이 될 것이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합니다. 물론 얘기를 해요. 나는 비트코인 현물 ETF 지지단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도 지금 SEC랑 하고 있는 얘기들 저런 것들이 진짜라면, 팩트라면 승인 가능성 높아 보이는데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일단 오늘 단기적으로는 아주 특정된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하방 압력을 받은 것은 사실 한 번은 벌어질 일이었기 때문에 그러려니 하고 바라볼 수 있는 거고, 지금 가장 중요한 메타가 현물 ETF 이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당장 지금 이제 보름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보름 뒤에 어떤 일이 펼쳐질지, 어떤 결과가 등장하게 될지 저도 너무 궁금한데 함께 바라보면서 좀 지켜보고 대응을 하면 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